이거 뭐야 이거? 내가 엄청 잘 나온 게 있거든. 예뻐. 잘 나온.
아빠, 아니, 아니, 오빠.
잡았어?
그, 그, 1, 2, 3, 4
뭐 했어?
네.
해가지고 10, 11, 12 하면
그러니까 1, 2, 3, 4,
그러니까
아, 뜨거.
5, 6,
그들이 다 들렸어.
아,
뭐
7, 8, 9, 10.
아, 뜨거.
했어?
왜, 왜, 왜?
아, 그러면 그러니까 해가지고 팍 해가지고 잠근 거 아니야.
아, 기름이. 어, 이거 맛있을 것 같아. 시원아 먹어봐. 야, 재현아 먹어봐.
잠깐만.
탕을 들어가라.
너네 상추 안 먹어?
어, 상추, 상추, 상추. 뭐야, 왜 그만 깜빡거리지?
내가 제일 많이 했어. 유석이가 8초까지, 유석이가 아 이석이가 10초까지 유석이 혼자 다 하다가
어, 접시를 줘봐. 어, 어.
영, 박제시켜.
어. <laughs> 나중에, 어, 눈 뜨고 못 다니게.
물고기의 반대말은?
뭐, 불고기?
물고기의 반대말? 뭐 답 나왔어 방금? 뭐였어? 아우.
불고기래.
그러면 살짝 어려운
밥 저기 좀 더 있어. 조금밖에 안 남았어, 어차피.
강 중에서 제일 더러운 강은?
강?
겐지스가 아
조용히. 겐지스가? 화장실과 관련된 물건이야.
어, 그거는 갑자기 그게 아니잖아.
강?
넌센스가 아니잖아.
네.
강이라고, 강?
네.
그래서 제일 무서운 거야. 화장실과 관련 어?
요강.
어?
네.
그러네.
예?
어, 넌센스구나. <laughs>
요강.
요강이 뭔지 알아, 서우?
어, 요강. 옛날에
거기 뭐 하는 데인데, 요강?
본 적 있어?
어, 똥! 그 나가사키 해가지고
응, 그 강. 그 요강이라고.
밥맛 떨어졌다.
아이고.
아니, 요즘에 초계일주 안 먹고 굿보이 보이나.
아, 이재훈 만날 때마다 한 번씩 다치네.
뭐?
저번에도.
굿보이 건배.
또 내 탓이라 이거야?
왜 다쳤어?
꼴봐.
<laughs> 그때, 뭐, 그때 뭐였지? 그때도 다쳤는데?
그때도,
아, 조금
아, 너 손?
응?
음, 손 찢어졌대.
여자야?
가스?
남자야.
남자야.
그치, 그것도 내가 갖고 온 거네?
바꾸고.
조금 남자야.
오!
그 아유랑
울지 마.
오!
위험하다.
어.
어, 와, 와, 와. 아, 삼촌 두 손으로 할게. 미안, 미안.
불안하다 이 튀기네.
어?
불안하다 이 튀기네.
못 뭐라고?
야, 너네 또 다 먹었어?
예.
음.
야, 이제 저거 먹어야 돼, 이제.
와마 튀기네.
어.
내래 잘한다.
근데 떨어지면 저까지 올까요?
여기 고기, 이 고기 남긴 했는데, 이거는 이제 여기 어른들 먹을 거야.
나 뭐 하려고 했더라?
그럼 우리는 못 먹어요?
안 돼요.
너희는
이거 먹으면 안 돼요?
이거 어떻게 하는지 알지? 아니, 서우야, 이거 이걸로 해야 돼, 이걸로.
곱창정. 좋아. 오케이.
네?
여자 겨드랑이 냄새와 남자 겨드랑이 냄새의 차이는 뭘까요?
먼저 이거. 아, 돼? 이거보다 이걸로 먹어야 돼.
어? 그거 맡아봐야지 하는 거 아니야?
유석이가 찾아봤대요. 여자 겨드랑이 냄새는 자몽과 양파 냄새가 나고 남자는 또, 또는 치즈 냄새가 난대요.
이거
왜?
자모?
맞아?
네.
자몽가 뭐? 양파.
양파.
그럼 괜찮은 거 아니에요?
야, 그거 누가 확인이 된 거야?
약간.
그리고 이유석이 쳐봤는데 남자 방귀가 여자 방귀보다 더 안 독하대요.
아, 그건 말하지 마.
남자.
여자 방귀가 더 독하대요. 그 메탄 생성균이라는 게 있는데 여자 방 더, 여자에서 더 많대요 남자보다.
와.
어쩐지
아,
과학 시간에 그거 쳐본 거예요, 제가.
알 것 같아.
그래 나도
서우야. 서우야.
나도 또 가.
나도.
박제되고 박제되고 있어.
뭐, 후시, 후시딘 말할래, 후시딘?
에이.
화상이 있긴 해.
아빠 나
아, 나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민트 커피 먹고 아.
이거 소화제 줘, 소화제.
소화제? 소화제 줄까?
나 지금 잘 먹고 있어, 오빠.
아, 그러네, 그러게.
아까 속 안 좋다 했잖아.
어, 근데 잘 먹어.
나한테.
있으면 얘기해.
먹으면 배, 배, 배고픈 거였나?
나는 했을까?
오늘 먹은 게 없어갖고.
언니 우리 내일 하루 보자.
예.
안 했을까?
좀 소가 되게 예뻐.
안 했을까요?
뭔가 다 빨개.
맛있게 생겼구.
손은 완전
다 빨개. 오빠도 빨간. 아니야 살짝 살 살짝 가운데가. 나는 에헤.
나 그리고 세포가 없는데.
내가 앞으로 연태만 사올게.
예.
연태가 제일 나, 너는?
어.
밥
그냥 그 같은 값이라면 그냥 연태가 제일
이게 같은 맛이야?
뭐, 만원 넘으니까, 그거.
형 우리 학교에서 게임
밥 언제 돼요?
아?
1시간
밥?
고기요.
40분 정도 하루에 수업
아, 너 좀 기다려.
빨빨
시간에.
뭐 해?
야, 삼촌 최선을 다하는 거 보여, 안 보여?
배고파요. 태블릿으로 해.
나 밥 먹는다고 하지 않았어?
드룰? 로블?
아니 그런 거 말고 무료 게임.
보이지? 삼촌 여기 저 져가지고 지금 빨리.
배고파요.
네.
배고파요.
배고프면 다야?
어. 근데 보드게임 챙겨왔어?
알았어.
어.
네.
하자.
유림아, 아, 유림이란다.
밥 먹고 하 네.
유솔아. 나중에 저기 1등 소식 좀 전해줘라.
I am ground
에?
너 지금 대평초?
자기소개하기.
대평초 1등 한번 해야지.
뭐 어떤 거요?
공부 1등, 공부 1등.
네?
네?
커플 어때? 같이 하니까?
커플 1등?
괜찮아요.
귀찮아?
영화관 있어 나?
재밌어요.
재밌어?
영화관은 뭐 엠바만 하면 끝이야.
I am
진짜
너무 부드러운데, 재훈아?
이거?
I am
응.
응, 못한 것 같아.
ground
물탄 거
여덟 박자로
자기소개하기.
같이
하자.
어, 이게 그냥, 어, 뭔가 이렇게,
부드럽다.
일단 이거부터 해야지.
어, 물 타가지고, 어, 약간 좀 별로야.
I am ground 자기소개하기. 낙하게. 나는 진우.
어, 수수가 아니야.
나는 유자.
나는 서울. 나는 유수.
그러면 그거를 저기
I am ground.
그라운드 지금부터 시작.
놔뒀다가 재우 오면 먹고.
시작.
그 용어도 몰라, 잘. 어떤 거?
중국어로 아침밥 먹었니?
음. 그게
아침밥 먹네.
아침? 아침이 뭔데?
아, 이거 밥 먹었닌가? 아, 그런 해야 돼.
밥 먹었니지.
밥 먹은.
너 그 욕하려고 그러지?
누가?
유성이가 시작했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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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이구.
아냐고.
으이그.
내가 한 게 아니라 친구들이 한 건데.
으이그.
나 놀이공원에서도 알려주는데.
이런.
너가?
어, 뜨거워.
내가 어떤 나 뭐?
나 안 알려줬어.
야, 야, 아 뜨거.
나한테 그거 아니냐고 물어보래.
우와, 아, 뭐야, 여보.
뭐야 이거 왜 이렇게 맛있게?
어, 돼, 이거 돼지예요?
응, 삼겹살이래.
좋을까?
잘 먹겠습니다.
일로와, 일로와. 재현아, 일로와.
그죠?
중1에, 어?
음,
네.
어느 날 시험 쳤어요?
중1은 시험이 없어요.
맞아.
2학기부터 시험, 우리는 중2학기.
자유학기제라는 뭐 이상한 것 때문에.
자, 의사를
아니야.
아니야?
어.
뽑겠습니다.
그렇구나. 아, 나는 이제 밑에서만 계속 다니니까 이쪽은 이제 보고 있어?
지목 하나, 둘, 셋.
그럼 몰라요.
이거 유튜브에 올라가.
이거 유튜브 올라오니까 잘하고.
안 돼, 이거 저 가려줘.
지은이, 지은이 유튜버 채널 운영해?
나 진짜. 나 못 투표.
어?
어 유튜버야.
어, 유튜버야?
어.
유튜버가 아니라 그냥 그냥 하는 거야.
하나, 둘, 셋.
아 그냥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올리는 거야.
이제 회사에서 잘리면 직, 직장 두 개 해가지고 잘리는 거야.
어 망했다.
뭐라고 뭐라고?
망했는데?
겸직으로 잘리는
근데 그치.
아 잠깐만.
태양이 쪽으로
야 잠깐만 헷갈리는데 잠깐 따라와봐.
아니 아니야. 경찰이었습니다.
아 허벅지 좋네 재호.
의사야?
와 역시.
나 의사인데.
아니 재호는 원래 좋았어.
너 의사. 아 경찰이
어.
어, 너는 뭐 내가 문제지 뭐.
자, 밤이 되었습니다.
뭐 너랑 나랑 크게 다르지 않아.
아니
아니지 근데
아
갈수록 뭔가 되게 막
만약에 그러면
네.
<laughs> 갈수록 앙상해져. 어 아니 운동은 과거보다 더해.
아 근데 아닐 수도 있겠다.
내가 살리면 되잖아.
옛날에 뛰지도 않았어.
마피아는 의사 죽이지 말라.
근데 뛰는데
근데 운동을 하게 된 계기가 건강해지려고?
자, 밤이 되었습니다.
건강이라기보다는 아, 배, 그러니까 배가 배만 나오는 거야.
어 맞네 야 경찰이라고 했어.
아, 팔다리는 뭐, 뭘 먹어도 팔다리는 안 쪄.
밤이 되었습니다. 마피아는 일어나서 죽일 사람을 선택해주세요.
그러니까 여기만 나오는 거야. 그러니까 너무 뭔가 이상한 거야. <laughs>
근데 재호도 팔다리만 나오는데 재호는 워낙 큰이잖아.
근데 왜 닌 지목 안 해?
그러니까 똑같아.
왜 누나랑 형이라고 말해?
그냥 큰 것뿐이야. <laughs> 쟤도 그냥 큰 것뿐이야.
의사는 일어나서 살릴 사람을 선택해주세요.
근데 재호 하체 되게 좋은데? 쟤 뭐 다리랑 하체가 되게 좋은데?
음, 스트레스 받아서 타야 돼.
나 어디서 뭐 또 철TV 하나 구했어?
밤이 되, 아니, 아, 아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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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침인데 살이 보다.
철TV.
알루미늄이야.
아, 그냥 그냥 저기 철TV 타면 되지 무슨 또 알루미늄을 타.
이유석이다, 이유석이다, 이유석이다.
근데 운동하려면 철타, 철타.
이유석이다, 이유석이다, 이유석이다.
지금 무슨 알루미늄
자, 지금 하나, 둘, 셋.
에이, 아니.
카본 이런 거 생각도 말아라.
철에 기아 없는 거 타야 되는 거 아니야?
그래.
근데 픽시 타 픽시, 픽시.
무슨 기아 있는 걸 타.
제발, 제발, 제발.
야, 요즘은 철TV가 구하기 더 힘들어.
나에게 걸려있네?
어, 안 나와.
없어. 없어 없어.
어, 없어.
다 알루미늄이야.
어. 아이.
지금.
아!
아니요, 저 밑에 거만 버리면 돼.
아!
아니 얘라니까 얘.
됐어. 위에 건 살렸어. 밑에 거만 버리면 돼.
나는 안 먹어.
진짜 전염병 아!
어.
밑에 사람.
아니야 거긴 없어.
어, 여긴 없어.
아야, 아니 개미끼어 여기 개미끼인데.
거긴 없어. 거긴 없는데 너, 너 진짜 너도 대단한데 야 깜짝 놀래.
니 정서 아 근데
두 개야.
누나 절대 아니야.
너,
누나 아니고.
나 아니야. 나 진짜. 아니 둘 중에 한 명이야.
아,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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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따라줄게, 너 따라줄게.
나 너무 시끄럽나?
자, 다시.
아, 나 오늘 기분 너무 좋아.
아니 아니 아직
괜찮아. 다음에 안 오면 되지.
어때, 오, 오래, 여기, 여기 와야 돼.
여기 우리 여기 우리 우리 애, 호하호 여기 호호호
아, 여기 좋아하는데, 여기. 좋아하는데, 여기. 어, 좋아, 아, 좋아하는 데야.
몇, 번, 몇 번째야?
우리 호 여기 근데 여기 오면 항상 너무 좋아
세네 번째 그래도? 어, 좋아하는 데야.
아니야. 그러니까 조용히 해.
시원하고 그러니까 아니 우리 때문에
다시 오고 싶으면.
우리 관리해야 돼, 네가.
아, 진짜 이거 안 돼요, 관리가.
오빠, 저 다물으라고. <laughs> 저 다물으라고.
역할 좀 잡아.
마피아는 일어나서 죽일 사람.
너라면 가능해. 할 수 있어.
아 진짜 아니야.
거봐, 다 먹잖아.
의사는 일어나서
너는.
어, 배불러.
누가 안 먹는다 그랬어?
내가 뭐
야, 이거 많이, 많이 듣던 얘긴데?
일단 순대 남은 거 없지? 순대. 순대 남았어?
남몽당 아닌데요?
안 남았어?
근데 복귀랑은 가기가 원래 힘들어 왜냐면 거기 경단이가 워낙 그래서 못 가 못 가.
나, 낯을 많이 가려.
너 내일 술 있어?
어?
술.
어, 있어.
나도 있고. 너 있어?
나 많아.
왜 갑자기?
어, 많아.
응.
아니.
모자랄까봐.
어.
걱정돼요?
근데 본인이 진짜 길진 않은데 왜 걱정하는지 모르겠네.
이게 취한 거라고.
오빠 곧 어디로 사라질 것 같은데.
아 그러진 않아. 얘 이제 이러다 얘는 원래 취하면 갑자기 막 챙겨가지고
어, 나, 나 설거지
아, 그래? 아직 안 챙기니까?
설거지하러 가.
돼.
어.
우리 것도 밀어놓자.
빨리, 빨리 먹어, 이거 빨리 먹으라고요. 빨리 설거지.
저기 자연스럽게 빨리 갖다 넣어.
빨리 갖다 놓자.
그다음에 재훈이가 나도 모르게 막 할 수 있다고.
설거지 다 해주게.
불 꺼졌다.
오빠 염색 안, 안 한 것 같아.
야, 안 해, 안 한대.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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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아니야.
근데 그나마, 그나마 우리가 난 게, 어, 얘는 이렇게,
머리야 까매져라.
없어?
어, 수시.
어.
왜? 지금
아니, 많이 없는 건 아닌데,
야, 야, 쳐봐, 쳐봐.
왜?
어, 어, 되게 엄청 부드러워.
비... 아, 그래? 오빠 그럼 옷자예요, 옷자?
비단결, 아니, 옷잘 아니, 아니, 그건 그, 그 정도 아니고.
와봐. 아, 와봐.
그 정도 아니고. 이게,
어 일어나.
아, 너도 뭐 그닥 다르지 않은 것 같은데.
아, 이게, 이게 아니야, 아니야.
오빠 나 살렸지? 아니 나 좀.
난, 난, 난 이 정도야.
어, 나 잘 이해가 안 되는데. 야, 야, 오해하지 마. 아, 너 이런 식으로 이러면 안 돼. 야.
양손, 양손 있어, 양손.
마피아가 얘기를 했을 때
어, 맛있다. 칼국수. 역시 밀가루야.
이- 아, 근데 이거 맛있어. 롯데, 롯데마트에서 파는 거 맛있어.
아, 아 이제 그럼 뭐, 뭐, 저기, 수제비 넣어?
내일 너 어디서 샀어? 내일 거 어디서 샀어?
내일 우동, 우동이에요.
이거 뭐, 뭐야? 어, 어디 거야?
어디 거야? 똑같은 거 아니야?
어디 거?
아니야, 아니야, 다른 거야.
곱창.
내가 원래,
안 먹어? 어? 아, 미안하다.
아니 몰라.
아, 원래 메뉴를 왜, 뭔 얘기 왜?
어, 어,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먹으면?
아, 술을, 내가 술을 권했어, 막. <laughs> 술을 강요했어.
자중해.
어, 어, 어.
살짝 추워요.
좋아, 갖고 와?
뭘 또 갖고 와.
춥대.
맞습니다.
누가 살렸어?
어.
나.
아, 부성애.
오빠 살렸어?
자, 시작.
차에 가야 되는구나.
아, 왜 계속 나를 쏘?
뭐 이거 안 꺼도 되나?
아, 너무 같다.
그러게?
재훈이 그냥 술 깨러 가는 거야.
내가 먼저
아니, 오빠가 언니 살렸다는데.
너 누구야? 누군데?
처음으로.
니가 지금 누구 집 본 거야?
근데 마피아는 어떻게 이기는 거야?
우리 재호가, 아, 배가 많이 나왔나?
시민 두 명 다 끝나면.
그런가? 옛날에도 저렇게 나오지
응, 많이 나왔어.
자,
않았나?
예전에 났어.
아니, 더 나왔어요.
투표.
예전에 많이 났어.
형 재밌게 가려고 그러는 거지. 엎어.
아니, 그냥 서로 보는 것 아니야?
안 돼. 좀 해봐, 어떻게.
장작도 와서 장작.
어?
아니, 힌트 없어.
장작도 와서. 아니 난 나는 이제 진짜
저 이재훈 저기 다이노 장착 하자고.
형은 알아.
근데 너무 위험해.
어.
아, 그럼.
그래서 힌트를 주면 안 돼, 엎어.
무조건 얘야.
야, 여기 해가 어디서 뜨냐? 방향이 어떻게 돼?
몰라. 모르겠어.
엎어. 자, 일어나,
왜?
자, 이 아침에 이제
일어나.
서우라는 거네.
어.
일어나.
아침에 뜨거울까 봐.
마피아 일어나.
이미, 이미 세팅 다 됐는데 지금 뭐 해가 어디서 뜨는지 뭐가 중요해.
어, 또 혼나볼래?
일어나, 일어나.
쓸데없는 얘기하지 마.
뭐 하는데, 진짜. 오빠, 아이, 오빠.
근데 오빠는 수연이가 혼내도 안 혼날 것 같은데
오빠 말고. 왜?
마피아는 어떻게 이기는 거야?
<laughs> 왜 자꾸?
아, 마- 맞아요.
나 혼나지.
씨알 담백해요.
어, 근데 왜 수연이 무섭다 그래요?
기분만 나쁜 거지, 자기 기분만.
아,
아니, 몇 명 죽여야지, 오빠. 시민 몇,
아, 그래서 자꾸 어필하는구나.
아, 아, 자기 기분
몇이야?
기분 나쁘다고?
나쁘다고.
시민 더 죽어야 돼.
여기서 한 명만 더 죽는
뭐지 않았어.
왜?
야, 재호야.
서연이 경찰이잖아.
따로 만나.
왜? 뭐, 왜 따로 만나?
해, 우선. 10초 카운트 안 되면 한
나랑 만날래?
우리 저기 따로 만나 따로.
명 살리는 걸로.
안돼, 안돼, 안돼. 빨리 살려, 빨리 살려.
9,
나랑 따로 만날래요?
저 지하철 닿는 곳에서 따로 만나자.
나랑 얘기 좀 해보자.
요즘에 보니까 저 성남에 돼지 부속 만 원이면 그 무한리필 있대.
5, 오케이. 일어나세요.
몰아지자?
아무도 안 죽었어.
이게 나야, 이게 나야, 이게 나야.
오빠 누가 살렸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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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어 그런 거나 한잔하고 해요 진짜.
저는 일사.
아니.
자, 지목해
서다.
근데
주세요.
서다.
내가 애들 다 키우고 뭐 다 하고 나서 친구랑 그거 먹고 있으면 너무 행복할 거야.
자, 하나, 둘, 셋. 재밌게 갈 거야, 안 갈 거야? 마피아였습니다. 와,
그냥
봐봐.
재밌었다.
그때까지 거기 사장님 살아
나
이게 나야, 이게 나야, 이게
계신 거야.
시민이라니까?
뭐야?
그냥 뭔가 다 해놓고 아 내가 좋아하는 친구랑 술 한잔 하는데 그리고 거기가 서울이고
나, 나 사이다. 나 화장실 같이 가자.
근데
꼭 서울이어야 해?
그치 그치 서울해야지.
쉽지가 않지.
그치, 그치, 그치.
아, 왜, 왜?
어디 가지?
왜냐면 또 우리가 한국이 또
같이 가자.
왜 꼭 서울이야?
된장찌개 갈까?
니네가 제일 가까워.
미안해.
나 내가 제일 멀고.
아니, 아, 아, 저, 저, 이거, 나 갈 거야.
알았지? 야 니네가 빨리빨리 터 좀 닦아.
예. 어? 나 꺼야겠다.
야 강남 4구 3구
어디가?
화장실.
쪽으로 좀 내려와봐.
다 같이 가?
송파.
그래, 다 같이 기다려줬다가 다 같이 와.
와,
안 들었네?
진짜 정진우랑 서연이랑 키가 또 서연이가 더 크다 진짜.
아이 서연이가
야, 나, 남자.
왜 진우 몇, 진우는 중학교
게임이 안 되지.
가서 클까요?
되면은 방학 때,
남자들은, 남자애들은 내 나- 막내 동생이 키가
예.
방학 때.
안 커가지고
듣지 마. 저 집은 저 덩어리야.
근데 다 큰, 큰 사람이잖아요, 그죠?
저
아,
아니야.
덩어리라.
그렇진 않아. 아,
남자애들은 군대 가서까지 더 커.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저기 듣지 마.
아, 우리 진우 빨리 커야 되는데.
저 최재호의 저 말단은 쟤는 안 돼.
조금 멀다니.
군, 군대 가서도 커.
안 돼, 안 돼. 다 컸지. 다 크니까 안 돼.
애들은.
재호는 훌륭한 유전자야. 훌륭한 유전자.
내 진우한테 너무 미안하지.
얘 진우가 지금 키가 몇인데?
지금 50,
아, 근데 진우는 아직도 약간 마음도 애기 같고
50, 52, 3? 뭐 이 정도?
아직 애기지.
근데 약간 이게 섞이는데 아직도 애기 같고
원래 사춘기가 지금쯤 오나? 남자애들은?
아니야, 더 있어야 돼.
더 있어야 올 텐데?
어, 더 있어야 돼.
일찍 오는 애들은 먼저 오고
여자애들이 먼저 오고,
근데 아직 안 온 것 같은데?
아, 안 왔지.
아직 안 왔어.
근데 형들은 진작에 원래 6학년 되면 왔는데 사춘기 사춘기
뭐가 와, 뭐가? 누가? 아,
진우 사춘기.
아직 지은이 안 왔어.
진우 안 온 것 같은데? 어?
지은이 아직 안 왔어.
어. 그러니까 지은이 안 왔고.
멀리 봐야 되잖아. 그러면 또 안경을 써야 돼.
야 그거 열심히 와-
그래서 내가 다초점 렌즈를 왜 쓰는지 알 것 같아.
아이 나만 했대가 나만 얘 거는 나만 했다고 아무도
저, 저,
몇 명
안 해 아무도 안 해요.
나도 했어.
된다며.
나도 구독했어.
몇 명 된다며.
아
구독 안 해도 돼, 임마. 야, 그런 거 하지 마, 임마.
마피아 진짜 못하니까 말아줘.
아.
아니
야, 왜 근데 니들은 안 왔어?
뭐라 하나.
노안이?
노안이.
뭐하니?
그러게. 넌 왜 왔니?
마피아를
근데 오빠는
넌 왜 왔어?
뽑았습니다.
안경도 지금 안 끼는 거잖아요.
왜 수술했어?
아니야. 내 수술해,
라식 했죠 라식.
옛날에 했어, 예전에.
그것 때문에 그러나?
어, 어,
근데 나 라식이 너무 잘 돼가지고
그 오빠 밤에 운전할 때도
아니야, 노, 노화는 상관없다 그랬어.
너 너무 너무 좋지.
노화는 상관없어.
와이프가 옆에서
좀
그거 알아?
얘기해주고 왜
얘는 치, 여기도, 여기, 여기도 엄청 좋아.
뭐가 좋지?
어, 어.
아, 치아, 치아. 아침이 되었습니다.
아,
치과를, 어,
의사가
안 와.
어.
때는 직업을 얘기하지 말고
어, 그게 어마무시한 거야.
하나도 안 한 거지?
그러니까 이게 여기도 왔나 봐.
내가 그러니까 진우 내가 그래서 진우 내가 그래서
오복, 오복이 친구도 오복 중에 하나.
여기 타고 왔어? 이렇게.
내가 진우한테 잘해야 돼.
놀랬어. 놀랬어.
왜?
아빠가 <laughs> 불편함이 없어.
나는 아니야. 나, 나
아빠 이빨 괜찮아? 음, 난 너보다 괜찮아. <laughs> 뭐, 막 이럴 판이라.
근데 진우는 막 했던데?
응, 했어요.
그지?
근데 저
닮았나? <laughs> 아이고, 안 좋고 닮았네. <laughs>
근데 우리 아버지가 이빨이 좀 좋으신데 내가 좀 탔나 봐.
근데 우리 애들은 안 닮았.
근데 진짜, 어- 진짜 복인 거야. 진짜.
어, 그거 좀 있는 거 같아.
이러다 훅 가. 씨.
아, 그치, 그치.
부정교합, 부정교합 다 닮았는데.
그러다 못
아니 절대 아니야.
아니, 부정교합 이런, 이런 문제가 아니라, 어.
부정.
부정교합.
아니, 부정교합은 왜?
그게 문제가 아니야. 그냥 충치. 어, 충치.
아, 갑자기 왜 부정교합 얘기?
아니, 치과 얘기하길래 나.
아니 나는 왜? 아 진짜.
해야지, 해야지. 하지 말라 때 해야지.
때리라고?
때려봐 주세요.
누구? 누구?
오빠가 나한테 어쩌라고 했어요.
왜 어쩌라가 별로 안 좋아서?
엄마 이거 아니야 이거. 어. 진짜. 네,
아 왜 그래 또 연기
안 돼, 아직. 어? 어플이 아직 안 돼.
음미 음미 연
18.
18,
24?
16, 24, 3, 40?
24 있어. 뭐라고?
아, 왜 안 나와?
23? 23 있죠. 나, 아, 24.
진짜.
나도 23은 있어.
나도 그다음에.
뭐야, 아무.
아나 발에서 나 그리고 이거 언니?
이거야, 이거야.
오늘 결혼기념일인데.
그러게. 오빠.
응?
그건 좀 아닌 것 같은데?
어떻게 해야 되지?
아, 몰라. 아니, 아니.
수연아
같이 가서 해야지.
수연이 바로 앞에 손 뻗으면 나는데 뭐. 뭘 진짜 뭐 샤워를 도대체 얼마나 하고 온 거야?
찬물에 단 한 번도 쓰지 않아.
아, 한 번만 써보지.
어디 닦는 턱을 닦는 거야?
아니, 늘어났는데 그게 끊어져서 이렇게 붙였어요.
아. 야 애들이랑 왜 헤어졌냐? 애들이 왜 반반 헤어졌어?
저 마시멜로는 괜히 샀나봐.
아빠, 저 몇 번 샀었는데 우리 엄청 싫어서 더 이상 안, 샀, 안 샀었는데 아빠 그 기억을 못하고 산 거예요.
그래?
아, 꽈배기 샀어?
정확한.
어?
정확하다.
꽈배기를 샀어?
잘못했네. 네가 잘못했네.
왜 하나도 안 사고 꽈배기
익숙해? 아 익숙해? 어.
오빠가 어제
애들이 저런 느낌으로 얘기하는구나.
느끼겠어. 익숙하다.
당신이 산 거야? 꽈배기?
몰라, 기억 안 나.
나는 이게 익숙하다. 뭘 물으면 몰라. 생각 안 나. 뭘 물으면 몰라.
현아 이거 매운 오뎅이냐?
어. 왜?
어, 근데 국물 왜 이렇게 많아?
오빠 이거 빼고 하라고. 이거 빼고 얘기하라고.
국물이 왜 이렇게 많지?
많이 넣었어 이거.
어 그래? 그- 어 그러면 싱거울 텐데.
양념 두 개 넣었어.
원래 짜.
매운 거예요?
응.
아주머니들 모임은 서로 맞다고 그냥.
아니 매운 게 더 맛있어.
난 먹지도 못하면 어떻게
아니 이거 빼고 하라고.
못 먹으니까 안 먹죠.
먹어봐.
왜?
내 건 물 좀 타줘.
아 소금 어디 갔지? 어 소금 쓸어버렸네.
근데 이제 먹어도 되지 않을까?
먹어도 될 것 같아.
어묵 먹을 사람!
나요.
나와서 먹으세요.
나도 한 입만 먹어볼게.
나는 이걸 먹으려고 태어났다.
잠깐 잠깐 잠깐. 거기는 기름 그냥 절로 갖고 가서 먹으면 안 돼, 저기로? 여기서 먹지 말고. 의자 조심하고요.
아이 오빠 왜 이렇게 미워?
이거 이거 치워놔야 돼.
매운 거야.
진짜 중요해요.
뭐가 중요해?
아까 역전한 것 같았어.
맞아요.
뭔데? 어, 맛있다. 치즈. <clears throat> 왜, 너 하나 아니, 하나야?
6대 4네. 오, 가라 이제.
아니 아니 아니.
6대 4.
아 9회
네가 야구를 응원해?
하나? 하나야? 남자친구 무조건 야구 좋아해야겠네.
가져간 거 훅 줄었어. 아니야, 얘네가 지금 하나 꼴찌하면 쳐다도 안 볼 애들이야.
어묵 드실 분?
저. 야, 아빠 머리를
키움 승리 확률 19.
없잖아.
음,
가도 되겠다.
아빠 머리를 그렇게 하면 안 되지.
어묵 드실 분 계세요?
승혁이에요.
당신 어묵 줘?
한승혁이야? 서현이 안 나왔어?
어우, 샤워하고 또 확 졸리네.
맛있다, 치즈. 아, 이 치즈?
아, 치즈 깠어?
아, 이거 커피 먹고 싶다.
저기 거기다가 장, 매워? 아빠 줘 아빠.
아, 아빠 줘.
맵지. 진우 어디 안 튀게 잘.
괜히 먹었어.
맵찔이.
유솔이 유림이 맵찔이었어?
맵찔.
엄청 심각한 맵찔이에요.
어, 그래?
어. 아빠, 입으로 헹궈서 다시 줘야지.
어? 뭐?
유솔아.
갖고 와.
유솔.
감사합니다.
어? 입으로 이렇게 빨아가지고.
아니,
입으로 이렇게 하고 삼촌이 녹여가지고.
아밀라제와 섞어서.
삼촌은 씹어서 줄게.
그런가 보네요. 피곤해서 그런 거 아니에요?
유솔아, 양치해. 유솔.
왜, 뭘.
그럼 이따가 해.
서우 잘 서우도 엄청 잘 먹던데.
오늘 들어간 거 아니야?
자는 줄 알았지. 더 하나 더 줘?
하나 먹고 또 아까 서연이 어디 갔냐고.
세 개째야.
서연이도 아까 가져갔는데?
서연아. 먹고 있다고?
네, 서연이 아까 가져갔는데?
아, 그래? 가져갔어?
다 먹었어요.
다 먹었네.
더 먹어.
서연이가 그랬어.
계속 왔다 갔다 하고.
저는 다 먹을 수 있어요.
하나 더 줘?
쟤는 다 먹어.
그만?
와이 콜미.
어?
아, 혹시 먹었나?
준우야, 이거, 이거 가, 갖고 와, 태워.
저기 장작으로 어.
어.
도가니탕도 먹는 애인데 쟤는.
어, 도가니탕 맛있겠다.
갑자기?
아빠 주지.
기아 0대 13.
아빠.
왜?
서우가
나 안 먹어. 왜?
서우가 못 먹겠대.
어, 들고 왔는데 왜 못 먹어?
LG도
어, 배부른 거 같다, 앉았더니.
아,
우리만 하고 있어요 지금.
롯데는
롯데 0대 13으로 졌어요.
0대 13?
아이고.
아유.
세 게임 만차네.
매워? 짜?
투아웃이에요.
뭐?
음. 잘 익었어.
내일은 와이스인가? 오늘 류현진 나왔으니까.
이거
와이스 아니면
류현진 잘해?
진짜야?
요즘은
아니 아까 얘기하는데 진짜야?
올해까지만 잘해.
정말?
문영민.
잘해.
미래라프.
오빠, 내려요.
몇 주년이야?
쟤는 더. 쟤는 더 올랐었어요.
몇 주년이지? 진우가 진우가
우리요? 우리 근데 약간 우리는 늦게 했으니까.
13주년이야?
따지면?
13주년? 어, 어디 갔어? 헛개차. 헛개차 맛있다.
결혼 기념일이 결혼식이야 뭐야?
이건 식이고
어.
그럼 식 말고 또, 식 말고 또 뭐가 있어?
늦게 했잖아요.
어, 그건 늦게 한 건, 그럼 결혼기념일을 뭘로 해야 돼?
근데 식, 식의 개념이잖아.
식은,
응.
어.
아니, 식은 그 전에 뭐가 있어.
어 근데
그러니까 식 개념이잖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식으로, 식으로 해야, 식으로 해야 돼.
결혼식이 7월이었어?
어, 식으로 해야지.
왜 난 8월 같지? 난 못 갔거든.
못 갔어? 뭔 얘기야?
난 못,
나도 헛개치.
아,
나 결혼식
네 결혼식에 못 갔다고?
언니.
아니 너네 결혼식에 못 갔다고.
왜, 왜 못 갔지?
음, 언니 임신 중이었나 보다.
그때 쌍둥이 태어나서 얼마 안 됐었을 걸 그때?
그때 14년도니까.
아니야, 7월이래.
아,
그니까 2월에 태어나서
그렇지. 내가, 내가 거의 만삭되었으니까.
아니,
당신 혼자 갔잖아.
쌍둥이가 몇 월생이지?
벌써?
아, 그랬나?
2월 말
2월인데, 그때
어,
3, 4, 5
뭐, 5개월 뭐.
어,
5개월?
또 먹어, 혹시?
어려서 저게 자신이
아, 진우야, 배탈 난다.
아, 누구 봐줄, 봐줄 사람이 없어서 그런가?
없었을 수도.
다 먹었어.
어우, 잘 먹네.
어, 다 먹을 거야?
오.
오.
거봐, 먹을 수 있다니까.
근데 혀가 얼려서 아무것도 안 났어.
어, 뭐야, 이거?
아,
아,
말, 말을 꼭
이거
누가?
그렇게 해야 되니?
먹을래? 유림아, 헛개차 먹어. 아, 그래?
아니야.
쟤는 안 먹어?
야, 이제 그거 얼리자. 내일 먹자.
아, 그래요?
망했다?
빵, 빵 했다?
어, 근데 왜 여기 참이슬 뚜껑이
아직 안 망했어.
어?
이거 누구야?
망한 거 아닌데 기름이야.
이 참이슬 뚜껑 누구야?
내가, 내가, 내가 달았어.
깜짝 놀랐네.
아니, 뚜껑이 없더라고.
알코올 첨가된 거 아니에요?
왜, 왜 없지?
뚜껑이 없어서.
이거 왜 안 열? 아, 잠깐만.
음, 그렇구나.
윤서가 되게 좋아하는구나, 야구.
맛있어요?
아이고, 먹어라.
좋아한 지, 아니, 좋아한 지 반년도 안 됐는데, 저.
복귀 삼촌을 만나야겠네. 복길이 삼촌이 아주 그냥 하나는.
아니 그래도 지금 60일 넘었어.
컵 가져와.
커?
어?
익었어,
저거 아니야?
콜라다.
익었어. 콜라는 유선한테 허락 맡아.
골라, 그거 넣어놓을 걸. 그거 다
풀 카운트.
음.
다, 하나도 안 차갑대.
하나도 안 차갑겠다.
맞다 내가 볼래.
유림아, 아빠도.
기다려봐.
볼넷이래요.
음. 괜찮아. 홈런만 안 나와줘도 돼, 이제.
아, 윤서 같은 친구들이 야구장 예약하느라고 너무 바쁘고.
어, 나도.
야구장 예약하는데 보니까 1분이니까 끝나더라. 이만석.
아, 저거가 과자 뜯은 거 알아?
너무 충격적이었어.
네, 먹었어요.
도대체 이게 무슨.
아, 다 썼어. 오빠는 왜 해?
구렁당이야? 아 차가워.